할렐루야. 할렐루야. 여기 이십 대가 꽉 차야 돼요. 할렐루야. 통역이 필요합니까? 그럼 제가 할렐루야. 삼십 대는 이제 본격적으로 훈련받고 여러분 교회 기둥이 와, 한번 일어나주세요. 와, 우리 한번 주제 사십 대, 사십 대는 교회의 기둥이다. 할렐루야. 여기 이 성전의 사십 대를 꽉 차길 바랍니다. 오십 대에게 주님이 새로운 리더십을 부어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브릿지 세대로 이것들을 연결하셔야 돼요. 할렐루야입니다. 영적인 리더십을 더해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육십 대, 우리 육십 대 우리 우리 아비 어머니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 임한 것을 보게 될 겁니다. 영적 장수들이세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새로운 영으로 부어주시길 바랍니다. 칠십 대. 와, 더 크게 말해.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한국교회와 전 세계에 어떤 영적인 플랫폼이 되는, 어떤 영적인 근원지가 되는, 그 진원지가 되는, 성령의 진원지가 되는 그 일들이 다시 한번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학개서에서 주님 말씀하시잖아요. 폐파된 이스라엘 성전을 보시면서 주님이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다시 그들을 보내시면서 여러분 뭐라고 말씀하시, 뭐라고 말씀하시, 말씀하십니까? 진동이 있겠다. 이 진동, 진동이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진동 뒤에 여러분 진동이 주는 사인은 딱 하나입니다. 진짜와 가짜를 구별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 삼, 사 년간 한국교회와 전 세계 교회를 흔들고 계세요. 이걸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하나예요. 우리, 우리 성도들에게 주신 메시지, 우리 믿는 자들에게 주신 메시지는 하나입니다. 진짜로 일어나라는 거예요. 영적인 사람으로 일어나라는 것이에요. 혼적인 사람이 아니라 영적인 사람으로 일어나라는 것이에요. 성령 충만한 사람으로 일어나라는 것이에요.
일어나 주를 예배하니 내 모든 기쁨이 되리.
그의 기쁨 되어 삶의 모든 순간을 주께 다 내어드리리.
우리가 기도할 때 홍해가 갈라졌습니다. 그 불이 오늘 우리 가운데 다시 임합니다. 그 불이
우리 함께 고백합시다. 나는 내 마음에,
나는 내 마음의 복음이 흥했던 곳에서 다시 아버지를 만나고 주님 내 마음의 연약한 눈물의 끝에서 또 나를 안겨주시네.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나는 내 마음의 복음이 흥했던 곳에서 다시 아버지를 만나고 주님 내 마음의 연약한 눈물의 끝에서 또 나를 안겨주시네. 작다 생각했던 그의 부르심 다시 나를 회복해 하시네.
다시 일어나,
다시 일어나 주를 예배함이 내 모든 기쁨이 되리. 그의 기쁨 되어 삶의 모든 순간을 주께 다 내어드리리.
다시 일어나.
다시 일어나 주를 예배함이 내 모든 기쁨이 되리. 그의 기쁨 되어 삶의 모든 순간을 주께 다 내어드리리.
우리 다 같이 더 큰 목소리로 고백하겠습니다.